자, 엘비에스 판넬 다음에 있는 MOF 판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옆에 있는 엘비에스 판넬에서 모선 전원이 이렇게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만 이천구백의 전원이 공급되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죠. 세 가닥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쭉 내려온 걸 따라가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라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만 이천구백의 전압을 판넬 외함과 이렇게 절연하기 위해서 중간에 절연 애자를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공급된 이만 이천구백의 전압이 요 아래쪽으로 내려왔네요. 그래서 아래쪽에 보니까 요 소자가 엠오에프라는 소자입니다. 그럼 이 엠오에프를 거쳐서 어떤 역할을 하냐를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 엠오에프에 보면은 요 단자가 위쪽 단자를 K 단자, 아래쪽 단자를 이렇게 L 단자라고 표기가 되어 있죠. 그 말은 이 단자, 요 일 차 측에 연결된 이 단자와 이 단자의 성격과 이 차 측에 연결된 이 단자의 성격이 같은 성격이다, 다른 성격이다, 다른 성격을 의미하는 거야. 어떤 의미냐면은 일 차 측에서 이렇게 공급된 전기가 요 부싱을 통해서 요렇게 공급돼서 요 아래쪽에 있는, 어, 피티와 씨티, 즉 피씨티, 다른 말로 엠오에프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큰 전압을 작은 전압으로 바꿔주는 피티와 큰 전류를 작은 전류로 바꿔주는 씨티로 일을 하고 다시 일을 하고 돌아 나온 전기가 요렇게 해서 요 L 단자를 통해서 요 전선을 통해서 이 차 측으로 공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일 차 측 단자와 이 차 측 단자 사이에는 요 피티와 씨티가 내부적으로 걸려있죠. 그만큼의 전압 강하가 발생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압 강하 때문에 요 부분과 요 부분 사이는, 단자 사이는 전위의 차가 발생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위의 차가 발생되기 때문에 요 두 개 사이는 절연이 되어 있었겠죠. 요 아래쪽 보니까 요 K 단자와 L 단자 사이가 이렇게 절연이 되어 있네요. 근데 그 절연 간격이 아주 작죠? 작습니다. 근데 요 사이에 뭐다? 전위의 차 때문에 전압이 형성되어 있죠. 그래서 이 사이에 바퀴벌레나 또는 뭐다? 어, 쥐 같은 것들이 지나가다가 위 단자와 아래 단자 사이를 연결시키면 합선이 되겠죠. 그때 쇼트가 발생되고 그 쇼트에 의해서 아크가 발생되고 그 아크에 의해서 특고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요 소동물들이 들어가지 못하게끔 절연 캡을 이렇게 씌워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차 측에서 이제 피티와 씨티에서 일을 하고 돌아나가는 이 차 측 이 전압, 이만 이천구백의 전압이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네요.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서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 이쪽이 MOF로 들어간 부스가 되는 거고요. 요 아래쪽에는 MOF에서 일을 하고 쭉 나와서 요 부분이네요. 일을 하고 쭉 나와서 요 올라간 부분이 MOF 이 차 측 부스가 되겠네요. 역시 이만 이천구백입니다. 쭉 올라와서 요 부분에서, 어, 요 부분에서, 어, 쭉 올라가서 이렇게 빠져나와서 옆쪽 판넬로 공급된 부스가 있고, 또 이 차 측으로 이렇게 내려간 부스가 있죠. 내려간 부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측으로 이렇게 쭉 빠져나간 요 부스는 이 차 측 판넬에서 엘비에스 판넬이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역할을 할 거고요. 근데 요 이 차 측으로 이렇게 넘어간 판넬 뒷면 넘어간 이 부스가 어떤 역할을 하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쪽 MOF 판넬에서 이렇게 공급돼서 위로 올라가서, 어, 엘비에스 판넬로 넘어간 이 부스가 있고, 근데 여기서 보니까 또 다시 판넬 뒷면으로 넘어온 부스가 있었죠. 그 뒷면으로 놓은 부스를 쫓아오니까, 찾아오니까 이렇게 이 소자가 걸려 있습니다. 자, 여기에 걸리는 소자는 파워 퓨즈라는 소자가 되고요. 요 아래쪽 파워 퓨즈 아래쪽에 있는 소자는 뭐가 되냐면은, 어, 피티라는 소-, 부품이 되는 겁니다. 자, 이 파워 퓨즈의 용도를 살펴보면, 자, 파워 퓨즈는 요 이 차에 있는 이 피티의 사고가 요 일 차 측 모선으로 확대되는 걸 방지하는 겁니다. 즉, 요 이 차 측에 걸리는 피티에서 합선 사고가 흘려 요 모선으로 과전류가 흐를 때 그 과전류를 중간에서 끊어주는 퓨즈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과전류가 이 모선으로, 어, 이 퓨즈로 흘러가면 이 퓨즈 내부가 융단이 돼요. 융단이 되면서 이 내부에, 어, 고압의 가스가 만들어집니다. 그 고압의 가스가 아래쪽으로, 어, 방출이 됩니다. 그때, 어, 고압가스가 방출이 되니까 꼭 뭐다? 총 쏘는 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소리가 굉장히 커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큰 소리를 줄이기 위해서 소음 장치를 따로 놨고요. 그만큼 큰 소음으로 가스가 방출되니까 로켓처럼 요 봉이 위쪽으로 날아 올라갑니다. 자, 그렇게 올라가는 그 힘에서 추진력에서 요 부분이 이렇게 탈각하면서 치겠죠? 탈각하면서 칠 겁니다. 치면서 이것이 이탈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 차 측과 여기 보이는 일 차 측과 요 이 차 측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 차 측의 요 사고가 일 차 측으로 파급되는 걸 방지하는 거죠. 이게 전력 퓨즈인데 이때 특고지만은 여기에 흐르는 전기는 많은 전류가 흐르는 게 아니죠. 그래서 요때 퓨즈는 일 암페어의 전용 퓨즈를 보통 쓰고 있습니다. 이게 전력 퓨즈, 파워 퓨즈고요. 다시 투입할 때는 링크를 교체하고 하나, 둘, 절연봉으로 이렇게 절연해 가지고 투입을 해야 되는데 손으로 하면 안 되죠. 지금 하는 건 다 손으로 하는 거는 전원을 죽여놓고 설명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요 특고압이기 때문에 실제 살아있는 전압일 때는 가까이 가는 것조차 겁을 내야 됩니다.
자, 이 차에 있는 이제, 어, 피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피티는 큰 전압, 어, 이만 이천구백의 전압을 계기에 사용하는, 어, 계기에 사용하는 전압, 백십 볼트의 전압으로 바꿔서, 어, 게, 어, 전압계나 전력계 이란, 어, 유브이알 이란 쪽으로 뭐다 소스를 보내주는 계기의 전압을 보내주는 변압기입니다. 그래서 계기용 변압기라고 이야기하고, 요 규격을 이용, 이용할 때는 요 두 개 선간과 선간 사이에 걸리는 전압을 선간 전압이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요 계기에 보니까, 요 피티에 보니까 실제 한 개의 모선 전압만 들어왔죠. 한 개는 안 들어왔죠. 그 전압, 전압은 두 개가 들어있는데 나머지 한 개는 요 아래쪽에 있는 요 상입니다. 이것이 쭉 따라 올라가 보면, 따라가 보면은 부스바를 따라 보면 저 앞에 엠오에프의, 어, 단자, N상 단자와 같이 요 N상 단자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N상입니다. N상. 그래서 피티 일 차 측은 R상, R상과 N상이 이렇게 걸릴 거예요. 그래서 Y계선에서 선간이 아니고 상이기 때문에 요 일 차 측에 걸린 전압은 만 삼천이백 볼트가 걸리고요. 그때 이 차 측으로 나간, 요 이 차 측으로 나간 전압, 요 나간 전압이죠. 그때 요 전압은 요 상에, 요 상과 요 상 두 개 상에 백십 볼트의 전압이 걸려요. 그래서 이것의 전격을 얘기할 때는 일 차 상전압 대 이 차 상전압으로 구분하거든요. 그래서 만 삼천이백 대 백십 볼트 이렇게 표현한 것이 맞는데, 어, 요 선간에 공급되는 전압은 만 삼천이백의 루트 삼만큼 큰 이만 이천구백이죠. 그리고 요 또 이 차 측 선간과 선간에 공급되는 전압도 Y계선이기 때문에 백십 곱하기 루트 삼인 뭐다? 백구십 볼트예요. 그래서 선간 전압으로 이만 이천구백 per 백구십 볼트 이렇게도 이야기하고요. 또는 진짜 오리지널은 상전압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일 차 상에 걸리는 거는 만 삼천이백, 이 차 상에 걸리는 거는 백십 볼트 이렇게 피티를, 어, 이야기합니다. 자, MOF 이 차 측을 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MOF 일 차에 걸리는 전압은 상, 선간에 이만 이천구백, 또 이만 이천구백인데 요거하고 아까 이야기했던 여기 N상이죠. 요 N상 사이는 만 삼천이백의 Y계선인 상전압이 걸려요. 자, 그거. 그래서 Y계선 때는 요 내부에 피티와 씨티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피티가 몇 개 있냐면은 피티가 여기 있는 한 개, 두 개, 세 개의 피티와 씨티는 한 개, 두 개, 세 개의 씨티가 결선이 이루어집니다. 그때 우리가, 어, 요 피티를 가져올 때는 여기 P 단자라고 얘기해요. 피 원, 피 투, 피 쓰리, 피 제로가 N상이죠. 그래서 알, 에스, 티, N상의 전압을 Y계선으로 가져오는 거고요. 어, 씨티가 세 개였죠. 각각 일에서 일 엘, 그리고 이에서 이 엘, 또 삼에서 삼 엘이 각각 피티, 씨티 세 개에서 오는 소스예요. 그 세 개를 가지고 오는데 우리가 어, 피티의 이 차 단자와 씨티의 이 차 단자를 묶어서 이렇게 묶었죠. 묶어서 하나로 가져옵니다. 나머지는 각각 가져오고요. 그래서 일곱 개의 전선을 가져와서 요렇게 통해서 요렇게 통해서 이게 전력 양계로 이렇게 공급이 되는 겁니다. 그 표현법은 똑같습니다. 이도 일곱 개의 전선. 그래서 이게 어, 일에서 피 원, 이에서 이런 식으로 쭉 표현되고요. 요 일가드 전선이 아래쪽 색깔하고 똑같죠. 위치도 똑같고 색깔 똑같습니다. 그래서 전용 케이블인 칠심 케이블을 이용해서 우리가 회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것이 N상이에요. 요 N상과 N상과 외함은 요 외함 백구 번 공기와 같이 공통으로 적재하여 가지고 오는 거죠. 이게 아까 저자 뒤에 있는 피티죠. 피티의 어, 상전압으로 이렇게 공급이 된 거 보이죠? 요 부분이 피티의 상전압이죠. 요게, 요게 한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상에 만 삼천이백이 공급되고, 요 이 차의 전압, 요 사이에 걸리는 전압이 백십 볼트. 그래서 만 삼천이백 대 백십의 전압의 비로서 이 차 측으로 백십이 공급되는 계기용 변압기만 있는 거고요. 여기는 계기용 변압기와 계기용 변류기가 같이 있어서 계량기를 돌리기 위한 소스입니다. 근데 저거에 비해서 이건 상당히 크죠. 그래서 정밀도가 떨어지는 거고요. 같은 피티라도, 같은 피티라도 정밀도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영 점 오 급 되어 있죠. 그죠? 영 점 오 급, 특급 영 점 오 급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설명할게요. 어, 그리고 요거 설명했습니까? 안 했죠. 자, 이게 실리카겔인데 우리가, 어, 공을 보면은 겨울에는 공이 쪼그라들고 여름에는 뭐다? 공이 팽팽하죠. 그래서 안에, 요 안에도 기름이 있습니다. 기름에 의해서 우리가 알이 더워지면 안에 가스가 차는데 그 가스가 팽창하고요. 그리고 차워지면 가스가 수축하겠죠. 팽창했을 때 그 가스를 바깥으로 보내기 위한 숨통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쪼그라졌을 때 바깥에서 공기를 또 해서 대기압 비약 진공 상태가 안 되게끔 만들어주는 숨구멍이 있을 겁니다. 그때 그 바깥에 공기가 들어오고 나가면서 그 공기에 있는 수분 때문에 요 내부에 이게 유입식, 어, 계기용 팽성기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절연유가, 아, 수분과 흡, 어, 섞여서 절연성이 떨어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공기에 포함되어 있는, 어, 수분을 제거해주는 장치입니다. 실리카겔 될 거예요. 이게 흡습을 하면은 선분홍색으로 이렇게, 선분홍색이라는 건 뭐냐면 하이타이 색깔이에요. 약간 밑에 가죠. 하이타이 색깔, 이건 하얀색이죠, 그죠? 하이타이 색으로 약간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하이타이 색깔로 바뀌면은 이 부분을 교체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흡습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MOF의 요 PT 라인, CT 라인 이 차 결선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피티에서 놓은 단자가 피 일, 이, 삼, 제로 이렇게 달고 놓죠. 씨티에서 놓은 자가 일에서 이에서 삼에서 삼 엘, 이 엘, 일 엘 이렇게 달고 놓습니다. 여기서 어, 직류로 본다면 플러스 S가 플러스 L이 뭐다? 마이너스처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L 단자는 이렇게 다 같이 공결돼서 접지가 되죠. 이때 피 제로하고 같이 접지가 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저 부분 보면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죠. 실제 음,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어, 피 원, 피 투, 피 쓰리 되어 있는 게 전압 단자고요. 피 제로는 어, N상이죠. N상이 되고요. 일에서 이에서 삼에서 그리고 여기 있는 여기 잘 안 보이는데 각도를 주면 삼 엘, 이 엘, 일 엘 요게 어, 자, 이 차 단자죠. 씨티의 이 차 단자입니다. 요 피 제로하고 삼 엘, 이 엘, 일 엘은 요렇게 같이 묶여서 같이 접지가 되고 요 단자가 한 라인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일곱 개의 전선이 요렇게 해서 어디로 간다? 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있는 디엠 전력양계로 가는 거예요. 전력양계도 똑같이 피 원, 피 투, 피 쓰리, 피 제로 일에서 일 엘, 이에서 이 엘, 삼에서 사 엘이 있고 그 번호가 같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같이 묶여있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묶여서 하나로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자, 거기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어, 일 엘, 이 엘, 삼 엘, 피 제로, 그죠? 일 엘, 이 엘, 삼 엘, 피 제로 요것이 같이 묶여서 한 라인만 이렇게 연결이 되게끔 이렇게 묶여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각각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그 번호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일에서 여기는 뭐다? 피 원, 여기는 이에서 피 투, 삼에서 피 쓰리 이렇게 각각 전선으로 연결시키면 되는데 직접 연결하는 경우가는 없습니다. 다 이 중간에 뭐다? 단자들을 쓰죠. 어, 시험용 단자들을 써서 시험용 단자들을 거쳐서 연결됩니다. 왜? 나중에 요 계량기를 교체할 때 요 씨티 이 차 단자는 뭐다? 분리되면 안 되거든요. 그럼 저 MOF가 나가립니다. 소손됩니다. 그래서 이 단자대에서 씨티 이 차를 뭐다? 공결 시켜놓고 쇼트 시켜놓고 이 차를 풀어서 계량기를 뭐다 교체하기 때문에 여기에 시험용, 어, 결선 단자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